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비프로젝트 원조 자금의 배분 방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사 년 에프오에이 비프로젝트 원조 자금의 기업 레벨 배분 상황을 알려주는 자료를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에 제공된 천구백오십사 회계연도 에프오에이 자금 중 비프로젝트 원조는 약 일억 달러였습니다. 이 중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던 미국 기관에 의한 구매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 방식에는 한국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원조 자금의 경우 이 세 개 방식에서 어떤 기업들이 자금을 배분받았는지 비교적 잘 알 수 있습니다. 에프오에이 아이씨에이의 워싱턴 본부에는 중소기업국이라는 부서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서의 목적은 미국 중소기업들이 미국의 해외 원조로 인한 재화와 서비스의 수출 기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중소기업국은 이를 위해 Small Business Circular와 Finance Awards라고 하는 두 부정기 간행물을 발행해 원조 자금을 배분받은, 즉 수입권을 획득한 기업에 관한 정보를 실었습니다. 이 두 간행물은 현재 미국 국립문서기록관리청의 문서군 사백육십구 중 중소기업국 관련 엔트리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그중 Small Business Circular는 일반 민수 구매 방식으로 원조 자금을 배분받은 기업들에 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 십오일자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피에이 사이삼팔 시멘트를 비롯해 여러 피에이의 낙찰 기업명과 주소 그리고 배분 금액이 실렸습니다. 이 밖에 여러 호에 실린 정보를 모두 합하면 피에이 수로는 천구백오십사 년 비프로젝트 원조 전체 사십이 개 중 삼십구 개, 금액으로는 전체 삼천오백만 달러 중 약 삼천만 달러에 대해 낙찰 기업과 배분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낙찰 기업 수는 중복을 허용했을 때 천이백칠 개, 중복을 제거할 경우 팔백여 개에 달합니다. 그 중에는 기업이 아닌 개인도 몇 명 있는데 천구백오십사 년에만 보이는 특징입니다. 이제 막 경제부흥 원조가 시작되어 기업 체계가 덜 갖춰졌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그중 낙찰 금액 합계가 삼십만 달러 이상인 십육 개 기업 또는 단체의 리스트입니다. 원조 자금을 조금이라도 낙찰받은 기업은 매우 많지만 이들 상위 십육 개 기업 또는 단체가 그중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자금을 가져갔습니다. 제조업에 해당하는 기업 또는 단체는 대성목재, 럭키화학, 제일제당, 경북메리아스공업협회, 전남방직, 동명목재 등 여섯 개였습니다. 삼성물산, 삼익무역, 삼양물산, 대한산업, 삼양사, 태화상사, 원동흥업 등 무역업체가 일곱 개였고 제일상선은 운수업과 무역업을 겸했습니다. 일반 민수구매의 경우 해당 품목을 직접 가공하는 이른바 실수요자가 아니더라도 입찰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 실제로 무역업체들이 적극적으로 입찰에 참여했고 또 낙찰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당시 일반 민수구매의 구체적인 배분 방법은 환율 입찰이었습니다. Small Business Circular는 매회 입찰별 경쟁률이나 낙찰 환율을 알려주지 않지만 다른 자료에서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에프에이 자금에 의한 물자 구매 상황이라는 제목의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구일자 동아일보 기사와 미국 대사관 경제조정관실이 워싱턴에 보낸 전문들입니다. 화면의 그래프는 그 자료로부터 구한 오십칠 회 입찰의 경쟁률, 즉 배정액 대비 입찰액과 최고 낙찰 환율의 관계를 그려본 것입니다. 피에이는 마흔아홉 개인데 입찰은 오십칠 회로 더 많은 것은 같은 피에이여도 여러 번 입찰이 진행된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금액 기준으로 평균 경쟁률은 약 이 대 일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경쟁률이 일보다 작은 경우, 즉 배분 공고 금액보다 입찰액이 적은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경쟁률이 십 대 일보다 높았던 주요 인기 품목은 모조지, 농약, 화공약품 등이었습니다. 소맥분, 면직물, 주석, 알루미늄, 소모사, 산업기계, 인견사 등도 경쟁률이 오 대 일 이상이었습니다. 개별 입찰의 최고 낙찰 환율을 보면 일 달러당 백팔십 환에서 사백팔십팔 환 사이에 분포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 입찰의 경쟁률이 높을수록 최고 낙찰 환율도 높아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 이 환율을 시장 환율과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수준이었을까요? 당시 대표적인 시장 환율은 수출불 전매율이었습니다. 수출불이란 수출 대금으로 받은 달러를 말하는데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이렇게 얻은 달러를 한국은행에 예치해 둘 수 있었습니다. 이 예치한 달러를 달러가 필요한 수입업자에게 팔 수가 있었는데 그 가격을 수출불 전매율이라고 불렀습니다.
수출불 전매율은 다시 청산지역과 기타로 나뉘는데, 청산지역이란 곧 일본을 의미합니다. 일본 수출 대금으로 받은 달러를 사야만 일본으로부터 수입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시세가 다르게 형성된 것입니다. 무역연감에서 천구백오십사 년 사월 이후에 수출불 전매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프에서 본 오십칠 회의 입찰은 삼월 십육일부터 유월 사일에 걸쳐 있었고 주로 사월에 실시되었습니다. 따라서 사월, 오월에 수출불 전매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의 전매율은 청산지역 오백오십오 환, 기타 사백삼십팔 환이었고 오월의 전매율은 청산지역 육백이 환, 기타 사백팔십칠 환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개별 입찰의 최고 낙찰 환율이 시장 환율보다 높은 경우는 거의 없었고 대개는 그보다 상당히 낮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 공문서에서 천구백오십사 년 사월 이십팔일까지의 총 삼십팔 회 입찰에 대해서는 전체 가중평균 낙찰 환율도 알 수 있습니다. 일 달러당 이백삼십삼 점 칠 환이었습니다. 낙찰 기업 대부분이 시장 환율보다 매우 싸게 수입 자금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소기업국의 Finance Awards는 외자청 구매의 입찰 결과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사 년 십이월 칠일자에는 피에이 사이팔일 크레오소트에 대하여 외자청이 실시한 국제입찰 결과가 실렸습니다. 화신산업이 영국의 컴퍼니 마천으로부터 십팔만 달러의 크레오소트를 수입할 수 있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달러 대금은 에프오에이 본부로부터 공급자인 컴퍼니 마천에 직접 지급되고 화신산업은 그 금액의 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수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Finance Awards와 문서군 사륙구의 다른 문서로부터 외자청 구매 이십일 개 피에이 중 십칠 개에 대한 낙찰 기업을 알 수 있습니다. 낙찰 기업 수는 중복을 허용했을 때 백십칠 개, 중복을 허용하지 않으면 삼십삼 개로 한국 기업뿐만 아니라 외국 기업도 있었습니다. 일반 민수구매는 특정 업체의 독점권이 생겨나지 않도록 최고 입찰액이 정해져 있고 입찰자마다 금액을 자유롭게 적을 수 있어서 낙찰 기업이 많은 데 비해 외자청 구매는 아이템별로 주로 최저 가격을 써낸 기업을 하나 선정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낙찰 기업 수가 적었습니다. 자료상의 낙찰 금액 합계는 약 천백만 달러로 외자청 구매 방식의 총 금액 이천사백만 달러의 사십칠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낙찰기업 정보가 없는 피에이 네 개는 원면과 질소비료 이외의 비료인데 이들이 금액이 크기 때문에 금액 비중이 피에이 수 비중에 비해 작습니다. 다만 원면은 외자청 관료가 뉴욕에서 입찰을 실시했고 비료 역시 질소비료의 사례를 보면 해외 기업이 직접 입찰에 참여하는 것이어서 한국 수입업자에게 사업 기회는 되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낙찰 금액이 삼십만 달러 이상인 십육 개 기업을 보면 해외 기업이 아홉 개인데 그중 네 개는 한국 업체들이 하나도 낙찰받지 못한 질소 비료 입찰에서만 낙찰을 받은 업체들입니다. 국내 기업은 화계기업을 포함해 일곱 개인데 모두 무역업체입니다. 흥미롭게도 일반 민수구매 방식에서 삼십만 달러 이상을 낙찰받은 십육 개 기업과 중복되지 않습니다. 주요 무역업체들이 어느 한쪽에 더 집중했던 것은 아닌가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수요자 구매에 대해서도 신문기사 등 단편적인 자료들로부터 원면, 유연탄, 소맥, 당밀, 콜타르 피치, 원당 이렇게 육 개 품목에 대해 원조자금을 배분받은 기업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천구백오십사 년에 실수요자 구매 원조자금 천칠백만 달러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면이 천백만 달러로 압도적이었습니다. 품목별로 천구백오십사 년의 배분 상황을 보면 원면은 대한방직협회가 실수요자가 되어 회원업체에게 다시 배분했습니다. 유연탄과 콜타르 피치는 대한석탄공사, 원당은 제일제당, 당밀은 주정공장들, 소맥은 제분시설 보유자에게 배분됐습니다. 흔히 천구백오십 년대 원조라고 하면 원면 원조와 그로부터 막대한 이득을 얻은 면방직 업체를 대표적으로 떠올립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검토한 것처럼 그 밖의 기업들도 원조를 통해 성장 기회를 얻을 수 있었고, 그 중에는 삼성물산처럼 상당한 규모의 자금을 배분받은 기업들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사 년 비프로젝트 원조 자금의 기업 레벨 배분 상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칠 년의 배분 상황을 알려주는 자료를 소개하고 검토해 보겠습니다.